시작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인사를 드립니다. 아홉 시 사십칠 분을 지나고 있는 시간이네요. 반갑습니다. 마이너입니다. 어, 오늘 제가 짧은 그런 여행을 했습니다. 그 석모도 쪽에 있는 노지국수, 노지식당? 노지국수? 맞나? 아무튼 그 식당을 다녀왔습니다. 처음에 갈 때만 해도 거기 되게 사람도 없고 손님도 없고 맛은 괜찮은 집인데 좀 썰렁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가보니까 혼자 앉아있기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과하게 시켜서 먹고 왔는데 저희 집에서 그까지 가는데 두 시간 반, 되돌아오는데 두 시간 반, 도로 위에서 다섯 시간을 소비했던 그런 날입니다. 석모도 가니까 좋더라고요. 공기도 좋고 하늘도 정말 이제는 완전한 가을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참 선선하고 좋았습니다. 낮에 햇살은 조금, 한낮 햇살은 조금 따끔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제 한낮 그런 절정의 기온을 지나고 나니까 선선해지더라고요. 제가 한 집에 도착하니까 일곱 시 좀 넘었는데 오는 길에 알았어요. 일곱 시가 가까워지니까 해가 저물었고 날이 어두워, 금방 어두워지더라 라는 것을. 그래요. 벌써 가을이더라고요. 이제 좀 있으면 추석 지나고 나면 추워지겠죠. 그쵸? 어, 참. 월동 준비는 해야 되는데 잘들 하고 계신 걸로 생각합니다. 좀 방송 시작하면서 썰이 좀 길었습니다. 음, 요즘 제가 좀 이런저런 짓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일단, 어, 개인적인 그런, 어, 어떤 이야기를 먼저 꺼내고 방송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유튜브에 옛날 광, 옛날 방송했던 거를 녹음본을 편집을 해가지고 노래는 다 빼고 멘트만 해서 올려놨어요. 듣고 싶으신 분 계시면 이건 그냥 제 사이트 광고라고 해서 직접적으로 글로는 남기진 않겠습니다. 멘트로 잠깐 이야기하면 디제이 언더바 마이너라고 영문자로 치면 아마 제 사이트가 나오게 될 거예요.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아, 보시, 네, 그쵸. 뭐 목소리만 있는 건데 영상이 있겠습니까? 아마 이 방송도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 사이트 광고를 하는 건 아니에요. 관심 있는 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laughs> 네, 이것도 자주 하면 광고가 되겠죠. 네, 아무튼 요즘 변화가 그거예요. 새로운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뭔가를 하는 게 좋겠. 호기심 삼아 한 사 일 전부터 시작을 해봤어요. 뭐 나름 반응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그렇게 전문적인가? 제가? 아, 참. 어쨌든 그 썰이 너무 길었고, 그 오늘 방송은요 열한 시까지 여러분들의 청곡은 받진 않아요. 대신에 어, 준비한 곡들 위주로 쭉 소개를 해나가면서 가을가을스러운 그런 곡들로만 한번, 그러니까 시간 첫 곡 이야기를 시작해야 되겠죠. 케이씨의 곡 가운데서 한 곡 골라봤습니다. 가을밤 떠난 너, 함께 감상하시죠.
가을밤.
가을밤 떠난 너, 케이씨의 음성으로 연결을 해드렸네요. 참 이 가을이라는 계절이 그런 것 같아요. 어, 더웠던 날이 갑자기 이제 점점 기온차가 극명하게 피부로 느껴지니까 거기에 따른 공허함이라든지 거기에 따른 허탈감, 그런 심리적인 그런 약간 결핍들이 생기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남자들은, 여자분들 잘 들으세요. 남자분들은 가을에 꼬시는 겁니다. 외로움을 많이 타거든요. 가을에. 크, 가을은 남자의 계절. 아, 또 어떤 사람은 그런 이야기 하던데 가을은 대추의 계절이라고. 가을 대추가 제일 좋대요. 몸보신 하려면 많이 챙겨 드세요. 아씨, 근데 왜 이야기를 했지? 아무튼 오늘은 좀 가을가을한 노래로 계속해서 이어나가 볼 예정입니다. 일단 열한 시까지 틀 노래는 한 삼십 곡 이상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 일단 시작을 했으니까 듣고 그냥 편안하게 즐기시죠. 음, 계속해서 이어지는 곡 카더가든의 음성입니다. 밤새 함께 하시죠. 밤새 잠 못 드는 이 마음을 그댄 알까요? 모르죠. 어떻게 알아? 아니, 그거 알면 그러고 있겠습니까, 다들? 모르죠. 이야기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사랑이라는 거는요, 표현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이야기가 상대방에게 전달이 됐을 때, 그 상대방은 그 이야기에 진심을 느꼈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발음이 참, 네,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관심을 기울이고 애정을 갖게 됩니다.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요, 그냥 상상 속에 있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기린이나 용이나 아니면 현무 같은 그런 동물들입니다. 표현하지 않는 사랑은요, 유니콘이 처녀, 처녀를 찾아서 나타난다는 그런 뜬금없는 소문입니다. 소리입니다. 소문이래. 소리입니다. 표현할, 사랑은요, 표현하는 거고요. 사랑은 적극적으로 나의 상태를 상대방에게 알리는 겁니다. 그게 사랑 아닐까요? 함께했던 곡이었습니다. 김나영 씨의 음성으로 그리워하면 그댈 만날까봐 라는 노래를 연결을 해드렸네요. 어, 그리워하면 만날 수 있나? 좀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랑 이야기에 있어서 그 한쪽에서 계속 그 시도를 한다고 해서 다른 한쪽에서 반응이 없으면요, 이게 어떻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 만약에 어떻게 된다고 하면 그게 범죄가 되는 거죠. 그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 나듯이 한쪽이 관심을 가지면 다른 한쪽도 그 관심에 대한 호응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일방적인 one side of love, 그 짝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짝사랑은 그렇진 않죠. 그냥 널 사랑했기 때문에 내가 그냥 행복하다, 뭐 이런 거. 한쪽으로만 편의적으로 움직이는 사랑. 가을이 되니까 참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네요. 더커피님 오셨습니다. 청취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어, 저, 어, 언제 제 방송 들으셨나요? 처음 뵙는 것 같아서 자주 뵙기를 청합니다. 요즘 들어서 주말마다 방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참 부지런해졌습니다. 요즘 규현의 음성 가운데 한 곡 골라봤습니다. 내 마음이 움찔했던 순간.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움찔했습니까? 내 마음이 움찔했던 순간, 흔히 심쿵하는 순간이라고 표현해도 될까요? 아마 그럴, 그럴 거라 생각됩니다. 심쿵하는 순간. 참, 심쿵하는 순간이 언제지? 그런 가슴 설레임을 느껴본 것도 참 언젠지도 기억도 가물가물하네요. 아, 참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서글프다. 그쵸? 아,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음, 기, 뭐야. 진욱이님께서 어, 누가 자기 좀 꼬셔줬으면 좋겠다고, 가을인데. 네, 저도 좀 같이 묻어가고 싶습니다. <laughs> 잘 되면요, 저도 좀 어떻게 해주세요. 새끼를 치든지. 에, 오늘 제가 그 얼마 만이야? 한 두 달 만에 미용실을 갔어요. 미용 머리 깎으러. 그러니까 이 동네에 이사 온 게 유월 십사일께니까 지금이 몇 달이야, 씨. 완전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지붕 개량을 하러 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그, 그 헤어 디자이너 분께서 그러더라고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 도대체 아무리 코로나 시대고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신경 안 쓰고 사시냐고. 그래서 아, 제가 집 밖에 나올 수 없어가지고요. 그 머리 깎으러 올 시간도 없었다. 아니, 올 시간이, 시간은 있었죠. 머리 깎으러 오기도 무서웠다. 그런 이야기 하니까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 요즘에 손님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걸 계속 오픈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어제도 새벽 한 시까지 뭐 파마를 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왜 새벽까지, 새벽까지 일을 하십니까? 라고 하니까 그렇게라도 해야지 기본은 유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하, 참. 그러니까 손님이 없으니까 늦게 오는 손님이라도 받아야 된다는 말, 이야기예요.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 개인 자영업자들은 그렇게들 힘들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를 구해줘. Save me. 맞죠? 이 뜻 아시죠? 나를 구해줘. Save me라는 뜻입니다. 나를 저장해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그렇게 알고 계신 분이 계실까봐. 그 누가 인터넷에 그 잡담처럼 올린 글인데 Save me의 뜻을 뭐 누가 물어봤는데 나를 저장해줘라고 답변한 그런 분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런 뜻이니까 참고하세요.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곡입니다. 장범준이 전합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향이 느껴진 거야. 그런 경우 있죠. 장범준의 음성이었습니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향이 느껴진 거야. 아, 목이 칼칼하네요. 진욱이님께서 아까 제가 그런 샴푸향을 느껴보신 분 있냐고 하니까 저도 경험해보지 못한 신세계라고. 저도 그래요. 느껴본 적 없습니다. 에휴, 뭐했나.
살짝 설렜어. 오마이걸의 음성이었습니다. 살짝 설렌 그런 기분들 많죠. 어, 뭐 심쿵한 것보단 이게 더 좀 가벼운, 좀 약간 캐주얼한 그런 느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을 지나고 있네요. 열한 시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지는 곡. 동암역이 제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한번 찾아봤어요. 인천 수도권 경인선 일 호선이더라고요. 동암역 이 번 출구. 제목 참 특이하죠. 도민의 음성으로 연결합니다. 함께 감상하시죠. 동암역 이 번 출구에서 이별을 했나 봅니다. 도민의 음성으로 동암역 이 번 출구라는 곡을 연결을 해드렸네요. 잡고 있던 손을 놓기는 정말 쉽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손을 다시 잡기는 정말 어렵죠. 이별을 생각하고 이별을 고민하는 사람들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함께했던 곡이었고요. 계속해서 이어지는 곡입니다. 마은진의 음성 연결합니다. I understand. 함께했던 곡이었습니다. 마은진의 음성으로 I understand 이라는 노래 연결을 해드렸네요. 소잉님 오셨습니다. 늦었지만 끝자락 잡고 듣습니다. 좀 쌀쌀해진 가을 가을한 날씨네요. 즐주말 되신 거죠? 네. 어, 아까 말씀드렸죠. 저 오늘 석모도 다녀왔어요. 음, 나름대로 어, 도로 옆에 핀 그 코스모스에 뭐 즐거워했고요. 혼자서 참 오랜 시간 운전을 했습니다. 아침 열 시에 집을 나서서 머리 깎고, 그러니까 쉽게 지분 개량하고, 어, 점심먹으러 출발한 석모도에서 코스모스가 아주 흐트러지게 펴있는 그런 모습을 찍고 놀다가, 그리고 그 저쪽 어디야, 그 강화도 쪽으로 넘어가서 동막 해변 요쪽 근처로 돌았는데, 동막은 오늘 되게 사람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오, 무슨 사람이 저렇게 많아? 아이유가 함께했습니다. 밤편지라는 노래 연결을 해드렸네요. 어, 사실 오늘은 그냥 가을가을한 그런 석모도 여행한 김에 마이크 앞에 앉아서 여러분들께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보려고 들어왔는데요. 그것보단 노래 위주의 방송이 편성이 돼버렸네요. 어, 그래요. 뭐 그런 이런 날도 있겠죠. 근데 내일 방송을 그냥 미리 예고를 드리자면, 내일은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터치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심리학 용어로 self-esteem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함께했던 곡이었습니다. 포티의 음성으로 듣는 편지라는 노래를 연결을 해드렸네요. 자존감에 대해서 내일 터치를 해본다고 했는데, 자존감하고 그 프라이드, 그러니까 자존심하고는 다른 이야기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Self-esteem하고 프라이드는 다른 이야기다. 근데 그 자존감이 강하다라고 하면 스스로 나 자신에 대한 존중이 강하다라고 하면 그 우리가 그 자존감을 유지시켜라 뭐 요런 이야기에 많이 쓰는 게 그 잠시만요. 개인 심리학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그 어, 개인 심리학자 이름이 뭐지? 공부를 해도 이, 이 지경입니다. 그 제가 개인 심리학에 대한 이야기를 앞에 누구지 누구지 하고 한참 고민을 했었는데, 그 아들러라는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프로이드하고 동시대의 사람이고 어, 구스타프 칼융하고도 동시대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칼융, 프로이드, 아들러 이들은 같이 그 같은 연구를 했었어요. 심리학에 대해서. 개인은 분리될 수 없는 특징을 강, 개인이 분리될 수 없는 특징을 강조하기 위해서 개인 심리학이라는 개인 심리학이라고 명명하고 이 영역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심리의 개인적인 표상을 뽑아내는 그게 아들러의 목표였습니다. 근데 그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을 일본에 있는 심리학자 애들이 이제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쓰면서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을 이제 표현한 거죠. 뭐 어떻게 보면 아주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에 대한 아주 단편적이면서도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책 제목으로 그냥, 그냥 함축했죠. 미움받을 용기. 왜 우리는 단점에 대해서 집중할까요? 내가 잘하는 것도 있는데. 그쵸? 그거예요. 그 개인 심리학이라는 게. 우리는 그 열등감을 어떻게 떨쳐버릴 수 있느냐. 그게 미움받을 용기의 핵심입니다. 그게 내 자존감을 나타내는 표, 지표기도 하고요. 아무튼 내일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아, 참 맞다. 이야기도 해야 되겠다. 유튜브에 디제이 언더바 마이너라고 조회하시면 제 채널이 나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